아, 신용보증으로 돈을 빌릴 순 있었는데 만기는 다가오고 돈을 갚긴 어렵고. 이런 분들 오늘 영상 잘 찾아오셨습니다. 대출 만기가 도래했는데 상환이 어렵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김정은 대리님, 기한 연장에 대해 알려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기한 연장에 관해 설명해드릴 공주지점 김정은 대리입니다. 원칙적으로 보증 기한이 되면 보증부 대출을 전액 상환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만기 시까지 대출금 상환이 어려우실 경우 보증 기한 연장 또는 신용보증서 재발급 절차를 통해 원금 상환을 유예하실 수 있습니다.
보증기한 연장 신청 방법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려주세요.
네, 우선은 대출받을 은행에서 기한 연장이 가능하신지 확인하신 후 재단에서 기한 연장 처리를 하시고요. 다시 대출은행에 방문해서 대출 기한을 연장하시면 됩니다. 재단에서는 만기 전에 우편 또는 에스엠에스 발송 등의 방법으로 대출 기한 연장 의사를 확인하고 절차 등을 안내드립니다. 기한 연장 시 대출금 일부를 상환하셔야 할 수도 있으므로 담당자와 통화하여 상환 금액 및 기한 연장 조건을 사전 협의하셔야 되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연대보증인이 없는 개인 기업 등 재단에서 정한 일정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재단을 방문하지 않으셔도 기한 연장이 가능한데요.
저 알아요. 무방문 기한 연장센터가 있죠?
네, 맞습니다. 무방문 기한 연장센터는 고객이 재단을 방문하지 않고 전화 한 통으로도 연장 처리가 가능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편의 제도입니다.
그런데 은행에서 기한 연장이 아니라 대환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 대환은 또 무슨 얘기일까요?
네, 대환은 채권 기관에서 이미 취급한 대출을 상환하는 조건으로 새로운 대출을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재단에서도 대환과 같은 기능을 하는 기보증 회수보증 업무가 있습니다. 기보증 회수보증은 재단에서 이미 취급한 보증을 회수하기 위하여 새로운 보증서를 다시 발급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즉, 은행과 재단의 용어상 차이만 있을 뿐 실질적으로는 동일한 내용입니다. 따라서 고객님이 이용하고 있는 보증서의 만기가 도래하고 대출은행에서 자체 내규상 기한 연장이 불가능해 대환을 하는 경우 재단에서는 불가피하게 기보증 회수보증 절차로 고객님이 보증을 계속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보증서 재발급 시, 그러니까 기보증 회수 보증 시에 기한 연장과 달리 서류가 추가적으로 필요하다고 합니다. 반드시 보증기한 이십 일 전까지 미리 재단에 방문 또는 연락하셔서 신용보증서를 발급받으시길 바랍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재단 콜센터 공사일 오삼공 삼천팔백 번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든 소상공인분들, 은행문도 두드리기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충남신용보증재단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더 많은 정보 원하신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려요.